안녕하세요. 복리의 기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모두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바로 바이낸스라는 거래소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알고 계시다고 해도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거래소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알고 싶으셔서 찾아오셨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으니까요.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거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하시면 하루 만에, 아니 단 10분 만에 거래를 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러면 바이낸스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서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그 링크를 타고 회원가입을 하시게 되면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거래할 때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로 할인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꼭 제 링크로 가입하셔서 수수료 할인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이낸스 가입하는 방법부터 알아야겠죠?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이런 회원가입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메일이나 모바일 중 편하신 걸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메일을 기준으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래 체크박스 체크해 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눌러주세요. 그렇게 하면은 방금 입력했던 이메일에 메일함에 들어가 보시면 바이낸스에서 전송한 인증코드가 도착해 있을 겁니다. 그 인증코드를 입력해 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되는데, 이제 그러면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해요. 비밀번호는 최소 8글자 이상의 한 개의 숫자와 한 개의 대문자가 포함되어야 비밀번호로 쓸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입을 완료하게 되면 KYC 인증을 해야 하는데 KYC 인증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갤럭시 유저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바이낸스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다운 받으셨다면 바이낸스 앱을 키시고 Experienced User 클릭한 다음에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로그인을 진행하시면 여기서도 이메일에 온 코드를 확인해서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데 코드 입력하시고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로그인을 완료하셨다면 홈으로 이동하셔서 Verify Now 클릭해 주시고 KYC 인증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국가 선택에는 자동으로 한국 골라져 있을 텐데 확인 한번 해주시고 아래 Continue 버튼 클릭한 다음에 나오는 화면에서 순서대로 생년과 월일을 입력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는 Residential Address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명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니까 영어로 쓰지 않으셔도 돼요. 그런 다음에 우편번호는 네이버에 주소 검색하시면 나오는 그 우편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시티 같은 경우에는 거주하고 있는 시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서울시면 서울시, 인천시면 인천시 입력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모두 완료를 하셨다면 아래 Continue 버튼을 클릭해서 신원인증을 해야 합니다. 신원인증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방법 중 아무거나 선택을 하시면 되고 저는 신분증, ID카드 선택한 다음에 신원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사진을 찍어서 신분증 인증을 하기 때문에 Take a Picture with Phone을 선택한 후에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뒷면 사진 찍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Continue 버튼을 클릭하고 신분증 사진은 끝났으니 이제 얼굴 인증만 하면 KYC 인증이 끝나는데요. 얼굴 인증을 할 때는 얼굴 인증 아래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해 주시면 금방 완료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얼굴 인증까지 완료하게 되면 검토 과정은 약 30분 정도로 이루어진다고 메시지가 나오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빨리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구글 OTP 보안 인증만 하면 바이낸스에서 필요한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우선 바이낸스 홈으로 들어와 주시고 좌측 상단에 바이낸스 로고 클릭해 주신 다음에 바이낸스 유저라고 써있는 부분을 클릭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 시큐리티 클릭해 주시고 Authenticator 앱 순서대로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Enable 버튼 눌러 주신 다음에 아까 가입했던 그 메일에 코드가 한 번 더 도착해 있을 텐데 그 코드를 여기 입력하셔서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런 다음에 갤럭시를 쓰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각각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구글 OTP 켜주신 다음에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설정키 입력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계정에는 거래소 이름 바이낸스 입력을 해주시고 설정키만 입력하면 되는데 이 설정키 같은 경우에는 다시 바이낸스에 들어오셔서 숫자와 영어들이 나열되어 있는 이 문자를 복사하시고 구글 OTP로 돌아가셔서 설정키를 붙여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OTP 앱에 인증코드 6자리가 생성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6자리 코드를 바이낸스로 돌아오셔서 넥스트 버튼 눌러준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이 완료가 되고 바이낸스에서 본격적인 거래가 가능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금 입금부터 선물 거래 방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서 저희는 바이낸스 거래소로 자금을 송금을 해줘야 하는데요. 바이낸스 거래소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카드 결제나 원화 입금을 지원하고 있지 않아서 저희는 국내 코인 거래소 빗썸이나 업비트를 사용해서 코인을 구매한 다음에 자금을 송금해줘야 하는데요. 저는 업비트를 사용해서 자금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 거래소로 들어와 주셔서요. 송금하실 코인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저는 해외 거래소로 보낼 때 주로 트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트론을 사용하는 이유는 상대적으로 전송 수수료가 저렴하고 전송 속도도 빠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트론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매수를 눌러주셔서 원하는 수량 혹은 원하는 금액만큼 매수를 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입출금을 들어가 주신 다음에 트론을 선택해 주셔서 나오는 팝업 메시지 확인해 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신 다음에 원하는 수량 입력 후 확인 눌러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를 바이낸스 지갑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바이낸스 지갑 주소는 바이낸스 홈페이지로 들어와 주셔서요. 중간에 보이는 deposit 버튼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deposit crypto 눌러주신 다음에 Select coin에 TRX 검색을 해주셔서 트론 선택을 해주시고 Select Network에서는 TRX 트론 TRC20으로 되어 있는 부분 체크해 주시고 두 개의 네모 겹쳐있는 버튼을 눌러서 복사하신 다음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체크박스 클릭해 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신 다음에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 네이버와 카카오톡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는데 카카오톡 인증을 눌러서 저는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카카오톡 지갑을 보시면 이런 메시지가 도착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출금 수량이랑 네트워크, 출금 주소, 받는 이 등 확인해 주시고 서명하기 버튼을 눌러서 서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으로 넘어오셔서 필수 버튼 눌러서 서명하기 버튼이 활성화되면 서명하기를 눌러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각자 서명을 완료하셨다면 입출금 내역에 들어가시면 출금 진행 중 혹은 출금 완료라는 메시지가 보이실 거예요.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3분에서 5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거래소로 입금이 진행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바이낸스 거래소로 들어와서 어떻게 확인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좌측 상단에 지갑 모양을 눌러주세요. 지갑 모양에 spot으로 들어가 주시면 이렇게 트론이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 트론을 USDT 테더로 바꿔주어야 하는데요. 우측에 있는 convert 버튼 눌러서 from TRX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to USDT를 눌러주셔서 현물인 테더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자동으로 최대가 설정되어 있으니까 건들지 마시고 convert, conversion 눌러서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 transaction fee가 no fee로 되어 있는 것처럼 수수료가 들지 않기 때문에 시장에서 매도하지 않고 convert를 통해서 현물인 테더로 바꿔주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현물로 바꿔주셨다면 이 spot 계좌에 있는 USDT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어야 하는데요. 바로 상단에 있는 transfer 버튼을 눌러서 spot 계정에서 to USD and Future로 바꿔주시고 가지고 있는 USDT max 설정에서 confirm 눌러주시면 선물 계좌로 저희가 바꾼 USDT가 이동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를 할 준비를 마치신 건데요. 좌측 상단에 Future USD and Future 들어가 주셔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선물 거래창으로 이동하게 되셨다면 두 가지 선물 거래 모드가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합니다. 우측 상단에 저는 isolated로 되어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cross로 되어 있을 테니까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cross와 isolated 두 가지로 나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cross 거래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를 하는 방법을 의미하는데요. cross 거래의 경우 청산당하게 되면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 현물 지갑, 선물 지갑, 코인 지갑 등 가지고 있는 모든 돈이 청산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해 주시길 바라며 isolated 격리 마진 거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투자한 금액만 가지고 거래를 운영하기 때문에 청산을 당하더라도 저희가 투자한 금액만 손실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저는 그래서 주로 isolated 격리 마진 거래를 사용하는 편인데요. 지금도 isolated 격리 마진 거래를 사용해서 어떻게 거래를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confirm 눌러주시면 방금 선택한 마진 모드 바로 우측에 배율을 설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이 코인은 75배까지 지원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너무 고 레버리지로 진행을 하게 되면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각자 맞는 레버리지 설정해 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20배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20배로 설정을 하시고 limit과 마켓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limit 같은 경우에는 지정가 매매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을 의미하고 마켓 같은 경우에는 시장가 매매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가로 바로 진입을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주로 마켓을 사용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데 타점이 보이거나 혹은 지금 들어가야 할 자리라고 판단이 되면 바로 delay 없이 진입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마켓 거래를 주로 애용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켓을 사용해서 long 포지션 혹은 숏 포지션 진입해 보도록 할 텐데요. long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상승하는 것에 투자를 하는 것을 의미하고 숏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하락하는 것에 투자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long 버튼 눌러서 long 포지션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입하게 되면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상태창에 대해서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Entry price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대를 의미하고 mark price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이는 시장가를 의미하며 바로 오른쪽에 liq price 같은 경우에는 청산 가격을 의미합니다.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될 경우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손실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 그러면 청산 가격에 도달하기 전에 최소한의 자산이라도 지키고 싶다면 스탑 로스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됩니다. 가장 우측에 보시면 TPSL for Position이라고 stop loss와 take profit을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 연필 모양 클릭해 주시고 원하는 가격을 입력하셔서 손절 라인, 익절 라인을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23과 22를 익절 라인, 손절 라인으로 선택을 해서 confirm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23달러일 때 take profit, 22달러일 때 스탑 로스가 걸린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혹은 오픈 오더에 들어가 보시면 저희가 설정한 주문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stop loss, take profit까지 설정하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까지 알게 되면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모두 배우시게 된 건데요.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마켓과 limit 두 가지가 보이실 거예요. limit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포지션에 진입했던 것처럼 원하는 가격을 설정하고 원하는 수량만큼 매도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하고, 마켓을 누르게 되면 시장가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포지션을 종료하게 됩니다. 저는 지금 바로 포지션을 종료하기 위해서 마켓 눌러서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가지고 있는 포지션이 정리가 되게 되었습니다. 네, 어때요? 바이낸스에서 거래하는 방법 그렇게 어렵지 않죠? 하지만 선물 거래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아도 수익을 보는 거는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매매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카피 트레이더들이 나오게 되는데, 저는 카피 트레이더 PNL을 선택해서 이 마스터 트레이더를 카피하고 있는 사람들의 수익이 높은 순서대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 골라서 들어가신 다음에 프로필을 살펴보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카피 트레이더들의 PNL이 75,000달러로 확인이 되고 있고, 이 사람은 총 운용 자산이 200만 달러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프로필 확인해 주신 다음에 포지션 히스토리 누르면 이 사람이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이 사람을 카피하고 싶다라고 하셔서 무작정 카피하는 것이 아니라 바이낸스에서는 모의 카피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mock copy 눌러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가상자산 10,000달러로 모의 카피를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모의 카피를 진행했던 트레이더들의 목록입니다. 이런 식으로 모의 카피 트레이더를 등록해서 얼만큼의 수익률을 내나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모의 카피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좋은 트레이더를 찾으신 다음에 카피를 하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 카피 트레이딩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네, 어때요? 카피 트레이딩부터 선물 거래까지 모두 하시는 법 아시겠나요? 그러면 카피 트레이딩 같은 경우나 혹은 자신이 매매할 때 수수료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들게 됩니다. 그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렸던 링크로 가입을 하시면 최대한 수수료를 아끼시면서 거래를 하실 수도 있으니까 제 링크로 가입을 하셔서 수수료 할인 혜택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료를 하나 보여드리면서 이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보여드릴 자료는 복리 계산기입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시작해서 365일 동안 하루에 2%씩 수익률만 내도 거의 14억에 가까운 수익을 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수익률은 카피 트레이더 한 명만 잘 만나도 충분히 기록할 수 있는 수익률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고 카피 트레이딩을 무조건적으로 믿으라는 말이 아니라 자신이 판단하에 자신의 매매법 혹은 카피 트레이딩을 활용해서 하루에 2%씩만 수익을 내도 이 정도의 수익을 벌어들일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으며, 여러분 모두 14억이 아니라 140억 벌 수 있을 때까지 좋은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